주님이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사건은 우리의 이성과 생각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운 이야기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이야기만큼 중요한 얘기가 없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끝났다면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 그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부활하셨으므로 우리 모든 이들에게 산 소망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전하는 사람을 가만히 보니까 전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수제자라고 말한 베드로도 아니고 야고보 요한도 아니고 어떤 제자도 아닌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도하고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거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죠. 왜 베드로가 첫 부활의 증인이 아니었을까? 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이 아니었을까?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누가 부활의 증인이 되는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증인의 모습은 무엇이고 우리도 그 증인의 자리로 부름을 받아 서야 할 텐데 오늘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만 부활의 증인의 자리에 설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활의 증인은 예수님을 사랑한 자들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니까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 그리고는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갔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오늘 이 말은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무덤으로 갔다는 얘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잃어버린 슬픔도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그 당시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반역죄였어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당으로 몰린다고 하는 것은 똑같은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길은 대단히 마음에 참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그 여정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체에 바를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찾아가지요. 그 목적과 이유가 뭐 때문이겠어요? 어떤 위험과 어떤 슬픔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갈 수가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여인들에게는 어떠한 권력이나 지식이나 혹은 담대함도 없었을 것입니다. 작은 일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그 당시 사회가 여인들의 지위나 모든 역할들이 대단히 제한적이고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여인들이 나서서 뭘 한다고 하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도 아니고 다른 어떤 12 제자도 아닌 예수님의 그 뒤를 쫓았던, 끝까지 따라다녔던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이제 장례하기 위해서 그곳을 찾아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여인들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곳을 찾았을 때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부활의 첫 증인으로서 세움을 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머리로 다 이해되는 것만이 신앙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세상에 있는 어떤 지식으로 설명할 길이 있습니까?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것뿐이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르신 사건을 어떻게 설명하고 광야 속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신 것을 무엇으로 설명하겠어요? 만일 오늘도 그와 같은 유사한 일이 있다면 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는 성경의 사건을 다 인간의 이해, 인간의 지식, 인간의 판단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신비인 것이죠. 오늘 이 여인들은 믿지 못하는 참 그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한 가지 마음밖에 없었어요. 예수님께 가서 내가 정말 사랑했던 그 예수님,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급박하게 재판을 받으시고 졸속으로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셨어야만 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죽으신 후에 이제 굴에 놓여져서 이제 장사가 되었는데 그것은 대단히 급하게 이루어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죠. 죽었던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지도자들에게는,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에게는 너무나도 두려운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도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 굴을 커다란 돌로 막아놓고서는 경비하는 사람들로 그 앞을 지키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 부활의 증인은요, 이해를 앞세우지 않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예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가 머리로 이해되지 않아도 부활을 증거할 수 있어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예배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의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증인의 자격이 있어요. 두 번째는 부활의 증인의 자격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니까 눈을 들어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여러분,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길에 여러 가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혹시라도 당신들 어디 갑니까? 라고 묻는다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지? 그런 어떤 참 예수님과 한패로 몰리는 것에 대한 두려운 마음부터 시작해서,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우리가 그곳에 가면 커다란 돌로 입구를 막아 놓았을 텐데 그 돌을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라고 하는 거였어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돌이 심히 크더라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요. 성경에서 그 돌이 정말 사람이 쉽게 움직일 수 있는 돌이라면 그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 큰 돌로 막아놓았을까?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수님 살아계실 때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가고 나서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 봐 그 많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 그걸 우려하여서 커다란 돌로 그 입구를 막아놓고는 더군다나 그것도 부족하여서 경비하는 사람들로 지키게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커다란 돌은 얼마나 커다란 돌이었을까요? 뭐 우리가 알려진 바는 없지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어디서 이렇게 둥글게 깎아놓은 그런 돌을 굴려다가 막아놓은 것은 아니고 아마도 바위와 같이 그렇게 참 사람의 힘으로 쉽게 움직일 수 없는 돌들을 적어도 남자들이 아마 장정들이 한 10명 이상은 동원이 되어서 그 돌을 움직여다가 그 입구를 딱 하고 막아놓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인 몇 명이 그 돌을 움직인다고 하는 것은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걱정을 하면서 입구에 갔더니 어떻게 돼 있었다 그랬어요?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오늘 현실의 문제가 하나님의 준비 속에서 이미 해결된 문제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그 무덤 안에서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 중에 한 여인이 누구였어요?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었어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는 마리아는 사람의 이름이지만 막달라는 사람의 이름이 아니에요.
그 막달라는 뭔가 하면 갈릴리 지역에 있었던 하나의 동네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본문을 보니까 1절에 그렇게 돼 있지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성경에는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이 대단히 많이 나오지요. 그런데 그 이름이 중복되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하여서 해놓은 것이 막달라라고 하는 지역의 출신인 마리아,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이 여인에 대해서 성경에 설명하기를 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마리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곱 귀신 정도가 되면 군대 귀신 아닙니까? 귀신 하나가 들어와 있어도 정말 감당하기가 어려울 판인데 일곱 귀신이 들어와 있으니 이 마리아가 귀신 들렸을 때는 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을 거예요. 자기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수 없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했을 겁니다. 사람들과 떨어진 가운데에서 정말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모든 것으로 자기 육신을 제어하지 못한 채 귀신에 사로잡혀서 자기 몸을 해하거나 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더럽고 추악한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살아갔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은혜로 그가 나음을 받았어요. 고침을 받았어요. 귀신이 다 쫓겨났어요. 제정신이 들고 이제 자기의 모든 것이 정상으로 찾아졌을 때 그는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귀한 선물을 받았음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예수님 아니었더라면 지금 일상적으로 평범한, 지금 이렇게 누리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일상생활을 꾸리는 이런 생활을 할 수 있었겠나? 그거 불가능한 일이었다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주님으로부터 커다란 은혜를 받았다고 경험하고 고백하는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그래서 그는 나중에 예수님을 후원하고 예수님을 서포트하는데 온 힘을 다해서 했어요. 물질적으로 예수님을 후원하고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필요를 채워줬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심지어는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 달렸을 때 다 도망가 버렸지만 그 밑에 여인들이 남아서 예수님 곁을 지켰는데 그 중 한 사람도 막달라 마리아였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머니니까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데 그걸 보면 가슴 아파서 그 자리를 어떻게 떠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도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하는 거죠. 오늘 이처럼 위험과 여러 가지 것들을 무릅쓰고서라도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것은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이 여인이 받은 그 은혜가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과 비록 바꾼다 할지라도 예수님이라면 괜찮다고 생각했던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였어요.
부활의 증인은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은혜의 기억이 부활의 자리에 머물게 하고 은혜의 능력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은혜를 받고 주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고 주의 은혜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 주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어떤 자격이 있겠어요? 바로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자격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말고 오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은혜 가운데 충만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부활의 증인은 순종하여 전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7절 말씀을 보니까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여인들을 단지 목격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이야기들, 예수님 부활한 이야기들을 가서 전하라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누구에게 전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베드로에게 가서 전하라 그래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이기 때문에 가서 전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베드로는요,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모인다고 부인하고 깊은 절망감에 지금 빠져져 있어요. 더군다나 예수님을 모른다 얘기할 때 이 세 번째의 베드로의 부인은요, 예수님을 욕하며 부인했던 것으로 그렇게 그 단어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수란 놈은 죽어도 마땅해, 예수란 놈은 반드시 죽어야만 해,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그 얘기를 하였을 때 닭이 울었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베드로는 처절한 고통 속에 사로잡힙니다. 다른 어떤 사람은 다 예수님을 배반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사람들 앞에서 호언장담했는데 내가 예수님을 욕하며 부인할 줄은 몰랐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오늘 그렇게 실패했던 베드로를 찾아가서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라 말씀하세요. 실패한 자를 향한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초대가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역자가 커다란 실수로 사역을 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의 스승이 그 사역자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하여서 그를 다시 사역의 자리로 이끌었다 그러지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실수했을 때에도 널 기억하고 계셨단다. 하나님은 널 포기하지 않으셨으니 너도 포기하지 말아라.
오늘 여러분, 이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하고 있는 메시지가 아닐런지요? 오늘 여인들은 부활의 소식을 본인들도 온전히 믿을 수 없는 그런 소식이었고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그런 이야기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니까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그런 가운데에서 베드로에게 가서 전해라, 사도들에게 전하라, 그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고 있는 여인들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그저 은혜 받고 우리가 그냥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아요. 오늘 우리 입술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복음 앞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할 때 두려운 마음을 가져요. 누구나 복음을 받아들이기 이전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복잡한 상처들도 있고 그런 가운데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서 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이 말씀을 따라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기에 참 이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이 세상, 절대 진리를 부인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이성적으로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부활의 신비를 우리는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가 믿기 위해서 애쓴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를 얻었고, 그러기에 우리는 나아가서 부활의 증인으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주일을 맞아서 그저 부활주일이 우리에게 삶은 달걀 먹는 날로 그치는 것이 아닌 부활절을 통하여서 만백성에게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 은혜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는 다시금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선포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 부활의 증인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